안녕하십니까, 축식주의자입니다. 오늘 제 영상의 주제는 2026 FIFA 월드컵 아시아 3차 예선 살펴보기입니다. 오늘 오후 4시였죠. 6월 27일 오후 4시에 2026 FIFA 월드컵 아시아 3차 예선 조 추첨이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이 과연 어떤 조에 속할지 그리고 어떤 상대들을 만날지 많은 관심을 가진 분들이 있었는데요. 다음과 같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대한민국은 A, B, C 중 B조에 속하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 이라크, 요르단, 오만, 팔레스타인, 쿠웨이트 이렇게 한 조가 되었습니다. 이 조를 보고 나서 든 소감을 세 줄로 표현을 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한국 빼고는 다 중동에 위치한 국가들입니다. 그렇다 보니 중동끼리 축구하는데 한국이 초청국으로 간 거 아니냐 막 이런 식의 우스갯소리로 나오고 하는데요. 원정을 전부 다 중동으로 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동으로 가야 되는 원정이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그게 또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걸 감안하더라도 A조와 C조보다는 훨씬 낫다. A, B, C 중에서는 가장 최상의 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A조 같은 경우에는 아랍에미리트랑 북한이 있었고 C조에는 호주랑 사우디, 중국 이런 국가들이 있었죠. 일단 최악의 케이스들은 다 피했다라는 점에서 굉장히 좋은 조 배정이었다라고 저는 이렇게 평을 합니다. A, C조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쉬운 조에 그렇게 편성이 되었는데요. 여기서 만약에 대한민국이 2026 월드컵 진출을 확정짓지 못한다면요, 축구협회는 그야말로 엄청난 비난에 시달릴 겁니다. 실제로도 정말 이번에 같이 B조에 속하게 된 국가들 중에서 요 근래 몇 년 이내에 월드컵을 나간 국가가 없습니다. 대한민국 말고는. 그렇기 때문에 월드컵도 몇 년 동안 못 나가본 그런 국가한테 밀려가지고 4차 예선 플레이오프까지 가야 되는 상황이 나온다? 엄청나게 욕먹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쉬운 조에 걸렸지만 그렇다고 방심해서도 안 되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B조 상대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거는 이라크와의 상대 전적을 가져온 것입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이전부터 굉장히 이라크하고 자주 싸웠습니다. 중간중간에 패배도 보이지만 그래도 무승부랑 승리가 많은 편이죠. 2000년대 들어와서는 더 압도적입니다. 2007년에 이제 AFC 아시안컵 준결승에서 승부차기 끝에 패배한 것 빼고는 한 번도 진 적이 없습니다. 23전 9승 12무 2패, 압도적이죠. 승부차기에서 두 번 패한 것까지 고려한다면 9승 10무 4패. 그걸 감안해도 이라크보다는 한국이 좀 더 전력상에서 전적상에서 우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포트에 있던 다른 팀들인 호주와 카타르에 비하면 저는 이라크가 걸린 게 다행이라고 느껴집니다. 호주도 그렇고 카타르도 그렇고 최근 상승세가 무섭기 때문에, 그리고 호주 같은 경우는 오래전부터 아시아의 강호로 군림했던 국가이기 때문에 경계를 많이 했었거든요. 그런 까다로운 상대들을 피했다는 점에서 고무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대표팀 감독과 링크가 있었던, 그리고 제가 예전에 영상으로도 다룬 적이 있었던 헤수스 카사스 감독으로 인해서 주목을 받게 될 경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과연 카사스 감독이 한국으로 올지, 아니면은 만약에 이라크 대표팀 감독으로 만나게 된다면 우리를 상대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그래도 이라크도 나름 아시아에서 꽤 나름 잘 나가는 국가이기도 하고, 그리고 어느 정도 성과를 낸 팀이기도 하기 때문에 까다로운 팀입니다. 하지만 한국이 방심하지만 않는다면 저는 이라크를 충분히 잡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요르단입니다. 요르단 같은 경우는 그동안 한국이 한 번도 져본 적이 없는 상대였습니다. 그러나 2024년 AFC 아시안컵에서 조별리그하고 4강 준결승에서 두 번 만났는데 1무 1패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AFC 아시안컵 준결승 4강에서 0대2로 패배한 건 너무 치명적이었죠. 유효 슈팅 하나도 기록하지 못하고 심지어 대한민국이 단 한 번도 져본 적이 없는 상대를 한테 2대0으로 졌다는 것은 대한민국 국민들의 카타르 아시안컵 우승 도전하던 대한민국에게 굉장히 뼈아픈 결과로 남았습니다. 3포트에서 있던 팀들을 보면 사우디아라비아를 만나는 것보다는 낫다라고 봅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굉장히 강한 팀이니까요. 또한 월드컵 진출을 노려볼 수 있을 만한 역량을 갖춘 팀이니까요. 그렇지만 대한민국하고 상성이 좋은 우즈벡을 만나지 못했다는 거는 좀 다소 아쉬울 수 있습니다.
네, 아까 전에 제가 얘기했다시피 올해 아시안컵 4강에서 한국 대표팀에게 뼈아픈 패배를 안겨줬죠. 그것 때문에 정말 많은 국민들이 분노했고 이로 인해 클린스만 감독이 경질되는 등 정말 후폭풍이 컸는데요. 심지어 요르단을 상대로 처음으로 패배한 것이기 때문에 정말 더 뼈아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아시안컵에서 가장 최근에 열린 두 경기에서 요르단을 상대로 상당히 고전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방심해서는 더더욱 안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철두철미하게 준비를 하여 경기를 준비하고 이겨야 할 것입니다. 이것과는 별개로 아마 아시안컵 때 이를 기억하면 많은 사람들이 요르단의 전에서의 승리를 기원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다음은 오만입니다. 오만하고는 그렇게 많이 싸워보진 않았지만 대한민국이 딱 한 번을 제외하고는 다 이겼습니다. 상대 전적에서 굉장히 압도적인 모습을 보였죠. 4포트에서는 아랍에미리트가 가장 까다로운 상대로 꼽혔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파울루 벤투 감독, 즉 클린스만 이전에 대한민국 대표팀을 맡아 오랫동안 대한민국 대표팀을 이끌며 월드컵 16강까지 해낸 아주 좋은 선물을 대한민국에 안겨줬기 때문에 한국을 누구보다 잘하는 감독까지 있는데 거기다가 상대도 까다로운 아랍에미리트, 정말 피하고 싶은 상대였죠. 이 상대를 피한 건 정말 다행인 일입니다. 하지만 바레인을 또 피했죠. 그렇지만 저는 오만을 만난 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근데 아까 전에 제가 상대 전적에 설명해 드렸듯이 오만에게 진 적이 딱 한 번 있습니다. 오만 원정에서 3대1로 졌던 사건인데요. 이는 오만 쇼크라고 부릅니다. 그만큼 한국인들에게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이었다는 뜻이고, 그만큼 오만이 한국을 이긴 것이 엄청난 이변에 가까웠다라는 뜻으로도 해석될 수 있습니다. 전적 및 전력상으로 봤을 때는 한국이 유리한 상황이죠. 그리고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4포트 이하의 국가들, 이제 앞으로 제가 지금 소개해드리는 오만을 포함해서 앞으로 제가 설명할 국가들, 이 4포트 이하의 국가들은 승리를 가져온다라는 마인드로 임해야 됩니다. 네, 말 그대로입니다. 비기는 것도 어쩌면 용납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승리를 가져와야, 아니 승리를 가져와도 축협이나 축구계가 욕을 먹을까 말까 하는 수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력상, 전적상 이런 것들 다 고려해도 다 이기는 것이 아마 가장 바람직한 시나리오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상대 전적이 없다라고 이렇게 제가 표시를 해놨습니다. 앞으로 제가 다룰 팔레스타인에 관한 얘기인데요. 제가 검색을 해봤는데 한국하고 팔레스타인하고 붙었던 적이 단 한 번도 없더라고요. 아니 그래도 한 번은 만나봤을 법한데 신기했습니다. 정말 신기했어요. 아마 팔레스타인도 대한민국의 입장에서는 그래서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상대입니다. 그렇지만 실력보다는 팔레스타인의 국내 상황, 국제 정세상으로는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 가장 큰 변수가 될 것입니다. 만약에 이번에 만나게 된다면 아마 첫 번째 승부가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승부가 될 예정입니다. 한 번도 만나본 적 없는 팀이기 때문에 방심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지금 팔레스타인의 국내 상황을 고려하면 저는 제3국에서 치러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도 2차 예선 같은 경우 팔레스타인 같은 경우 제3지역대에서 경기를 치렀습니다. 그런 상황을 고려해 볼 때 한국하고 붙는 상황에서도 제3지대에서 펼쳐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저는 원정을 가더라도 해볼 만한 상황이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음 상대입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1990년대에 그리고 1980년대에도 그렇고 패배가 많습니다. 네, 대한민국은요, 이 팀을 상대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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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힘들어했습니다. 예전에 축구를 보신 분들이라면 다 공감을 하겠지만 이 팀은 진짜 1980년대, 1990년대까지만 해도 대한민국을 정말 많이 괴롭혔던 중동의 강팀이었습니다. 그러나 2000년 이후에는 그야말로 전세가 역전되었습니다. 한 번도 2000년 패배 이후 단 한 번도 져본 적이 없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압도적이죠. 네, 그렇습니다. 과거와는 다르게 쿠웨이트가 이전에 비해서 축구에 대한 투자를 줄였다라는 말이 있을 만큼 쿠웨이트의 축구가 2000년대 이후로 약화되었고 한국의 축구가 2002년 월드컵 그 밖에 다른 성과들로 인해서 급성장을 했거든요. 그러면서 두 팀 간의 전력차는 압도적으로 커져갔습니다.
6포트에 있던 북한과 인도네시아를 생각해보면 저는 쿠웨이트 걸린 게 아주 최상의 시나리오다. 잘 걸렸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까 전에 제가 상대 전적을 통해서 보여드렸지만 1980년대와 1990년대에 대한민국을 정말 많이 괴롭혔고 대한민국을 곤혹스럽게 했던 팀이었습니다. 그렇지만 현재는 한국이 쿠웨이트를 압도하는, 압살하는 상황이죠. U23 연령대 대표팀 얘기지만 지난 항저우 아시안게임 때 조별리그 1차전에서 쿠웨이트를 만났었죠. 그런데 그때 쿠웨이트를 무려 9대 0으로 이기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대한민국이 중동팀을 상대로 이 정도로 다득점을 해본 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정말 엄청난 대승이었고 쿠웨이트가 그야말로 아무것도 못하고 대한민국에게 속절없이 무너졌습니다. 동시에 정말 예전부터 축구를 봐오신 분들이라면 아, 쿠웨이트가 저렇게 무너졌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충격적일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과연 그런 충격적인 상황이 성인 대표팀에서도 이어질지 지켜보면 재밌을 것입니다. 2000년대 이후에는 말 그대로 한국의 전력 그리고 대쿠웨이트 전적이 압도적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하면 저는 가볍게 2승을 챙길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다른 상대들을 고려해도 2승을 챙길 수밖에 없지 않겠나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동시에 대한민국의 2026 월드컵 아시아 3차 예선 B조 일정이 나왔습니다. 9월 5일부터 시작해 2025년 6월 10일까지 이어지는 이 3차 예선 B조 10경기 이렇게 일정이 됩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원정 경기는 몰라도 홈 경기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모두 다 직관을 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난번 중국전 때와 마찬가지로 다양한 컨텐츠를 보여드릴 예정이니 그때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남기고 싶은 말입니다. 대한민국 대표팀 파이팅입니다. 정말 쉬운 조에 걸렸습니다. 정말 A조, C조에 비해서 훨씬 낫다고 볼 수 있습니다. 중동 원정이란 변수가 있지만 대한민국이 중동 원정을 간 게 한두 번인가요? 저는 그리고 상대들을 고려하면 저는 충분히 대한민국이 월드컵 진출을 확정 지을 수 있을 만큼 좋은 조에 걸렸다라고 저는 그렇게 평가를 합니다. 정말 대한민국이 이번에는 이전과 다르게 까다롭게 그리고 쪼리는 그런 마음으로 경기를 풀어나가는 게 아니라 화끈하게 경기를 하고 제대로 된 경기력을 보여줘서 조기에 월드컵을 확정짓는 그런 모습을 한번 보고 싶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 축식주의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 들고 올 테니 많이 봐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